어, 우선 시각 디자인이란 어, 소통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문자나 기호를 이용해서 어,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뭔가 보여주는 그런 소통하는 디자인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뭐 우리 길거리나 어, 실내, 실외 뭐 어디서든 볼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기 때문에 더 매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 포트폴리오는 처음 이제 계원예대 이 차 포트폴리오 주제가 어, 나를 표현하시오 였는데요. 저는 일 차원적으로 저를 표현하기보다는 어, 다차원적으로 다가가기 위해서 어, 다른 사람들이 저를 보는 시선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가족, 친구나 뭐 심지어는 사회에서 저를 바라보는 것까지 이용을 해서 좀 구체적이고 어, 추상적이면서도 예, 그런 굉장히 재밌는 포트폴리오가 나왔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어, 포트폴리오라는 전형이 굉장히 흔치 않은데 저는 입시를 하면서 어, 포트폴리오를 처음 접했을 때 약간 두려움도 있고 어, 설렘도 있었었는데요. 어, 교수님들께 제가 제 생각으로 제가 그린 그림을 가지고 가서 평가받고 그걸로 대학교에 진학한다는 것이 굉장히 매력 있다고 느껴졌고 어, 그림을 그리면서 어, 재밌는 그냥 활동을 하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아서 네, 즐거웠습니다. 분위기는 굉장히 그냥 좋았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음, 그 이유는 교수님들께서 학생들 긴장을 풀어주려고 호응도 굉장히 많이 해주시고 많이 웃어주시고 그러시는데 이제 갑자기 분위기를 좀 무거운 분위기로 끌어가는 때가 있으신데 그때는 많이 당황해하지 않고 어, 준비한 대로만 잘 이야기를 하면은 교수님들이 또 그런 면접 분위기를 알아서 잘 풀어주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담 없이 그냥 굉장히 유동적인 그런 면접을 볼 수 있다고 생각해요. 어, 저는 브랜딩을 지금 전공을 하고 있는데요. 어, 제가 어렸을 때부터 뭐 옷 브랜드나 다른 자, 자동차? 뭐 그런 굉장히 많은 브랜드들에 관심이 많았어요. 그래서 저에게 제일 맞는 것이 브랜딩이라고 생각을 해서 브랜딩을 지금 하고 있는 건데 어, 대학에 진학하고 와서 보니까 뭐 타이포그래피라는 것도 있고 편집이라는 것도 있고 그런데 그런 디자인의 분야에 있는 게 저한테는 다 재밌게 느껴져서 브랜딩만 하기에는 너무 아쉽다고 생각이 돼서 지금 어, 다른 타 학교에 계신 분들과도 디자인 프로젝트 팀을 만들어서 현재 좀 활동을 하고 있고요. 어, 뭐 꿈이라고 하면 당연히 브랜딩을 전공하는 입장에서는 자기 이름으로 런칭하는 브랜드를 이제 만드는 게 제 꿈이고, 그 꿈을 계속 이루는 중에도 그런 제가 아직 접해보지 못한 디자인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고 어, 이제 취미이자 직업으로 디자인을 선택해서 계속 할 것 같습니다.